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난주부터 시편 1편의 말씀 그리고 오늘 시편 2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며 살아가는 삶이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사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옛날 언젠가 한번 받았던 그 은혜를 오랫동안 붙들고 그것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운 물결이 공급되는 시냇물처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매일 새롭게 힘을 얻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봤죠. 그에 연결되어서 오늘은 두 번째 신앙의 삶에 꼭 필요한 요소에 대해서 시편 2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왕 되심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지금까지 많이 다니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구호를 굉장히 오랫동안 들어왔고 묵상해왔죠. 주님보다 앞서 가는 것은 없어야 하고 그분보다 더 중요한 것을 우리는 마음에 두지 말아야 한다. 이런 사실을 자주 이야기 나누었고 들어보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보좌 가장 높은 곳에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것이 합당하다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이 왕이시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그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단 우리는 왕에 대한 개념부터 먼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왕이라는 개념이 정말 어색하죠. <laughs> 그렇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 21세기에는 왕이 다스리고 있는 국가가 별로 많지도 않고 심지어 조금 있는 왕정 국가에서도 왕이 하는 일은 그다지 상징적인 것 말고는 큰 실질적인 의미가 없습니다. 영국의 왕을 봐도 일본의 왕을 봐도 그들은 왕이라고는 하지만 직접 정치에 참여하는 일은 거의 없죠. 물론 이게 동남아나 중동 같은 데 가보면은 정치적으로도 큰 역할을 하는 왕들이 남아 있기는 하지만 현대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왕이라고 하는 존재는 익숙하다기보다는 오히려 거부감이 드는 모습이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미국 사회에 미국 대통령을 반대하는 집회가 많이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집회 제목이 No Kings Protest라고 합니다. 지금 대통령과 정부가 너무 제왕적이고 권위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당신은 왕이 아니다, 미국에는 왕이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매일 커다란 집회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이야기가 전혀 아니라는 점을 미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황과 정치적인 상황과 상관없이 성경에 있는 가르침과 현실 세계의 차이점만 우리가 보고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현 대통령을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하던 그렇지 않던 우리는 모두 왕에 대해 양가의 감정이 늘 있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왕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그 존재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더의 자리에 선 한 인물이 좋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던 그러지 못하던 간에 모든 사람들은 다 독립된 개체로서 내가 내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거나 스스로 결정하며 다른 사람들의 간섭을 받고 싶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2편 가운데는 그런 장면이 3절에 등장합니다. 3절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다스리고 법을 정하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모종의 거부감이 있습니다. 권위에 순종하기 싫어하는 마음이 항상 있고 내 인생, 내 삶, 내 것에 대해서 내 맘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우리에게 다 있죠. 어린 아이를 키우고 계시는 부모님들은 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아무리 애가 어리고 작아도 말을 할 줄 알게 되는 그 순간부터 가장 초기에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할래입니다. 자기가 다 잘 못하는데도 분명히 조금 엄마 아빠가 가르쳐주는 대로 천천히 하다 보면은 더 잘 할 수 있게 되는데도 분명하고 다 자기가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자기가 해보는 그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이제 배워지기도 하고 그리고 자율성을 스스로 길러가기도 하겠죠. 좋은 부모라면은 어느 정도 아이가 스스로 해봄으로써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가 할 수는 없는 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모든 아이들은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할래라고 합니다. 이거 나이가 조금 들면 나아질까요? 아닙니다. 점점 더 심해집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 같은 권위에 잠잠히 따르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주장하고 내 마음대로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영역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이런 자율성은 참 자연스러운 것이죠. 부모님이나 어른이 돼서까지 다 모든 일을 일일이 다 챙겨줄 수는 없기 때문에 자립할 수 있는 힘이 키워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 스스로의 능력과 권위를 이제 쌓아나가는 그런 좋은 균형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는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자유, 스스로 해냄이라는 가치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현대사회에 조금 더 두드러지는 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반쯤 농담인데요.
요즘은 자동차도 운전자가 운전을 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마음대로 가는 자동차를 우리는 개발하기를 원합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죠. 사용자가 막 어떤 워크를 다 해서 그 결과를 도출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가 스스로 결과를 도출해내는 모습을 우리는 더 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스스로 무언가를 하게 놔두면은 계속 위험하다는 경고를 내고 있는데도 우리는 심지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도구마저도 스스로 알아서 잘 판단하고 작업을 수행하도록 그렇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세상의 흐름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의 마음속에는 어느 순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께 모든 주권을 다 드리고 따른다라는 개념을 점점 더 받아들이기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 순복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점점 더 이해하기 어려워지죠. 하나님의 뜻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때문에 내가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지, 나의 뜻과 의지와 내 고집을 어디까지 내려놓아야 하는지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성경 공부반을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이런 비슷한 질문들이 여러 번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요구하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 때문에 꼭 포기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삶의 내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느 정도까지 타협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 고민들이 우리 마음속에 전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의미로는 우리가 하나님 섬길 때 딱 내가 손해보지 않을 만큼 그 정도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는지 솔직하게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교회의 봉사를 얼마나 하느냐, 헌금을 얼마나 내고 십일조를 꼬박꼬박 내고 있느냐 이런 질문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편한 것과 내 이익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다를 때 주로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하게 될까요? 우리는 자주 찬양을 부르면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라고 고백하지만 사실 솔직히 내 마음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이 더 크지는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인정하며 그분에게 내 모든 삶의 주권을 내드리는 것이 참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아내와 둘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마치 옛날 영화 매트릭스 혹시 아시나요? 매트릭스에 아주 유명한 장면이 있습니다. 이 까만 안경을 쓴 우리 모피어스라고 하는 아주 멋있는 풍채가 당당하신 그분이 주인공에게 알약을 두 개를 내밉니다. 하나는 빨간 약이고요. 다른 하나는 파란색 약입니다. 그 약에 초이스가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한 알약을 먹으면 언젠가는 죽겠지만 내가 그때까지는 원하는 대로 하고 살 수 있는 초이스가 있고, 또 다른 약을 선택하면 영원히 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약을 고르시겠습니까? 영원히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짧지만 나 마음대로 하고 살 수 있는 삶. 이 두 가지 초이스 앞에 우리는 아주 담대하게, 당당하게, 당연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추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 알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내가 골라야만 한다면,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삶을 고르지 않았을 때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떠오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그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왕을 싫어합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 운명을 결정하고 책임과 의무를 부여하며 내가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더라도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따라가게 하는 그 왕을 우리는 반갑게 여기지 않습니다. 다 내가 하고 싶죠. 내 삶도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솔직히 더 큽니다. 나의 주인은 나 자신이고 싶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다스리는 왕에 대해서는 우리가 근본적으로 반가워하지 않고 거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저는 양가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서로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갖게 하는 것을 바로 양가 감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왕을 싫어하는 만큼이나 또 강렬하게 좋은 왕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의 어떤 시점을 보아도 어느 문화권 아래를 보아도 멋진 영웅을 갈망하는 그런 마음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사회가 특별히 혼란스럽고 어려울수록 이 난세를 멋있게 해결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후련한 해답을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 있는 리더십을 우리는 항상 바래왔죠. 우리나라만 봐도 그렇습니다. 서울의 광화문 광장에 가보면은 무엇이 있을까요? 엄청나게 커다란 이순신 장군 동상과 세종대왕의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평안하게 다스린 왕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는 마음이 있고, 그리고 외적의 침략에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장군이라고 하는 그 히어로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 되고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 이건 한국만 그런 게 아니죠. 제가 워싱턴 DC에 가보니까 독립기념관 앞에 엄청나게 커다란 링컨 대통령의 동상이 이렇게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에선 산 하나를 깎아서 미국 대통령 4명의 얼굴을 집어넣은 그런 곳도 있죠. 우리는 이렇게 그런 난세를 극복하게 해준 히어로들을 우리 세대에도 마주하기를 기대하고 살고 있습니다. 매번 선거철이 되면은 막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보면서 우리가 곧 실망하게 될 줄을 알면서도 그들에게 기대를 하는 마음을 가지고 투표를 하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모습을 보면 우리 이 상반된 두 감정을 머리로 이해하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는 왕이라는 존재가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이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명령하는 것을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그냥 나를 내버려 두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누군가가 카리스마 있게 우리를 이끌어 주길 바라고 뚜렷한 목표를 정해서 이쪽의 길로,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따라가는 그 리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런 위대한 지도자가 있다면 그 따라가는 길 내내 장애물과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는 즐겁고 기쁘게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특히 한 개인의 능력으로서 극복하기 너무나도 어려운 재앙이나 재난 앞에서 우리는 진정한 왕, 진정한 리더를 따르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가리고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로 들어갈 때는 모세라는 리더가 있었습니다. 이 모세라는 분이 지팡이를 한 번씩 휘두를 때마다 듣도 보도 못한 기적이 하늘과 땅에서 펑펑 쏟아지는 것을 이 백성들은 봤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의 리더십은 역사의 길이 남을 이스라엘의 영광의 순간이 되었죠. 또 다른 리더로서는 다윗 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하프치고 찬양 부르기를 좋아하는 양치기 왕이 전쟁에만 나가면 모든 적군을 다 쓸어버리고 영토를 하나씩 하나씩 늘려갔습니다. 그런 영웅 왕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부심이 되었죠.
또한 솔로몬 왕이 있습니다. 온 세계에서 황금을 싸들고 와서 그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을 한마디라도 더 듣고자 했던 이 솔로몬 왕은 백성들에게 커다란 숭배를 받았습니다. 이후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위대한 지도자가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이런 왕이 다시 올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오시게 된다면 예전과 비교할 수도 없이 큰 영광과 평화로 다시 우리를 인도할 거라고 믿고 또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왕이 필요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절망과 혼돈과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왕이 정말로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처럼 선거철에 당당하게 나를 뽑아주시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다고 주장하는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와 불행으로부터 구원해 줄 왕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왕을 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왕이 오시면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 왕은 치솟는 물가와 외국 군대 위협과 정치적 불안으로부터 우리를 잠시 동안 안정시킬 그 정도의 리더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은 더 근본적인 문제, 인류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줄 왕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라는 사람은 우리의 가장 큰 문제, 이 왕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문제를 total depravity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한국말로 하면 전적인 타락이라고 하죠. 인간의 원죄가 시작된 그 순간부터 우리 모든 사람의 본성을 완전히 전체적으로 왜곡하고 망가뜨렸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 악하진 않지만 우리의 총체적인 생각을 다 모아보았을 때 하나님을 만나기에 너무나도 부족하고 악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몇몇 개인에게만 미치는 영향이 아니라 인류 전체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절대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빈은 우리의 전적인 타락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왕은 시편 2편이 말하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우리는 모두 전적인 타락의 영향력 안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가다가 좋은 생각을 하고 가끔 가다가 선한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왕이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우리는 그 왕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엊그저께 보니까 저희 둘째가 학교에서 받은 장난감 스프링을 이렇게 가지고 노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근데 뭐 놀다가 보니까 스프링이 한 부분이 이렇게 딱 꼬여서 이게 잘 안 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그 애가 너무 이게 쉽게 꼬인 부분이니까 자기가 풀 수 있을 줄 알았나 봅니다. 제가 차에 이렇게 아이를 학교로 데려가는데 학교로 데려가는 내내 사실 저희 아이 둘은 맨날 싸우거든요. 근데 그날은 조용했습니다. 정말 수상할 정도로 아이가 조용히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학교에 다 도착을 해서 애가 뭐를 하고 있나 봤더니 처음엔 한 부분이 꼬였던 스프링이 학교에 도착을 할 때 되니까 이거는 원래 스프링이 어떤 모양이었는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완전히 꼬여버린 스프링이 아이의 손에 있었습니다. 애가 손을 대면 될수록 스프링은 더 망가져만 갔죠. 여기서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게 뭔지 잘 압니다. 제가 아빠가 딱 가져와서 야, 내가 고쳐줄게 하고 싹 풀어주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시겠죠? 근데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재주가 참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엄마한테 고쳐달라 그러자 그러고 가방에 집어넣고 애를 그냥 학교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런데 학교가 끝날 때쯤 가서 다시 아이를 픽업을 하러 가보니까 아이가 다시 생생해진 스프링을 가지고 재밌게 놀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너무 신기해서 야, 이거 어떻게 풀었어? 라고 물어보니까 선생님한테 풀어달라고 그렇게 매달리고 부탁을 했답니다. 어린 아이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인데 선생님은 하도 많은 아이들이 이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능수능란하게 쓱 풀어주셨다고 합니다. 아이가 손을 댈수록 더 망가지는 이 작은 스프링 장난감은 마치 우리 삶의 죄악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쪽을 풀었다 싶으면은 꼬인 매듭이 두 개가 다른 쪽에 생겨납니다. 이게 하다 하다 보면 매듭이 너무 꼬여서 순식간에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차라리 가위로 잘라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러지도 못하고 울상을 짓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느 시점에는 스스로 절대로 이 문제를 풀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좌절감이 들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은 너무나도 온화하고 완전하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에게 남은 숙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그 왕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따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겠죠.
우리가 왕을 모시고 싶지 않아 하는 그 습성은 아마 죄에서부터 왔을 것입니다. 하나님만 지혜로우신 게 아니고 나도 내 인생 정도는 얼마든지 충분히 알아서 할 수 있을 만큼 지혜롭습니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 안에 들어있는 죄의 습성일 것입니다. 내 인생에 대해서, 내 소유에 대해서 다 내 거니까 내 맘대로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은 아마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닌 선악과에서부터 왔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 인생에 개입해서 나의 모든 문제들을 얼마든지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분에게 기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은 아마 우리가 망가져버리기 전의 습성, 하나님의 피조물의 습성으로부터 왔을 것입니다. 여기서 시편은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를 전합니다. 우리가 왕을 기다리던, 왕을 바라지 않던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왕을 세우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지난주 시편 1편과 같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영원한 왕을 대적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 세상을 주도하고 싶어하는, 그래서 음모를 꾸미고 꾀를 짜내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 앞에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아들의 발 앞에 엎드리는 사람들은 멸망을 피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를 지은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자기 스스로도 왕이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에서 가장 전설적인 성왕이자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리고 자기 왕가에서 첫 번째로 왕이 된 왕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는 오히려 신하이며 나보다도 훨씬 더 높으신 왕이 계시다고, 그 왕이 오는 순간을 나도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며 그 사람이, 그 왕이 서게 되는 그날을 나는 커다란 기대와 기쁨을 가지고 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티모티 켈러 목사님은 이 시편 2편의 말씀을 왕의 즉위식이라고 합니다. 그분의 이제 말씀을 따르자면 coronation ceremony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왕이 즉위할 때 신적인 권능이 그 왕권을 축복하면서 이 왕관을 씌워주는 그 행사를 바로 coronation이라고 하죠. 이 즉위식은 고위 성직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대신 왕관을 씌워주는 식으로 항상 나타났습니다만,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왕의 coronation은 하나님께서 직접 입을 열어서 이는 내 아들이다, 그 발 앞에 입을 맞춰라라고 선포하신다고 합니다.
다윗이 어떤 계기로 이 시를 썼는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런 음성이 실제로 있었다고 성경에는 기록됩니다. 바로 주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한 번, 그리고 변화산에서 변화를 받으실 때 한 번 이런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의 왕을 쓰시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발 앞에 입맞추고 그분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 마땅합니다. 한번 어느 교회에서 청년들이랑 소그룹 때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친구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불만이었는데요. 자기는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니까 하나님이랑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너무 많으시고 죄인도 막 벌하시고 막 죽이시고 하나님 안 믿으면 다 지옥에 쳐넣으시고 반대로 자기 말 잘 듣고 자기 말을 잘 따라오는 사람들에게만 복을 주시는 게 너무 불공평하고 유치하다고 생각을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같으면 저는 좀 부드럽게 타이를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때만 해도 근데 저는 신학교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되는 열정 막 넘치는 전도사 시절이라 머릿속에 생각났던 거를 그대로 저는 말해버렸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시는지에 대해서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망망대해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한 배가 다가와서 우리를 구해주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구해주는 방식이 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필요 없다고 나를 놔두고 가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컴컴한 어둠 속에서 내가 헤매이고 있을 때 누군가가 나의 손을 딱 잡고 끝까지 가자고 하는 인도하시는 분이 나타났는데 나는 이 방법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두고 가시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왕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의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방법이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우리 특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것이고 혼란스러운 삶 가운데서 진짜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이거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원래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운명과 우리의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면 아마 우리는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주셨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없이 얼마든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처럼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인정을 하던 인정을 하지 않던 우리는 단 1초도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한 성경 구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의 밭과 의인의 밭에 공평하게 비를 뿌려주시며 때에 맞춰 곡식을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싫어하고 도망가고 싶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은혜로 그 삶을 즐기게 해주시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항상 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그분의 주권 아래로 기쁘게 들어올 때를 기다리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은 젠틀하게 손을 내밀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이 그리스도라는 왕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왕이 다 결정하는 겁니다. 그 나라의 미래와 방향성과 법도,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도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왕께서 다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그걸 믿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결정하시는 대로 이끌림 받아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귀한 만족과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 스스로를 믿는 것보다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모든 미래를 다 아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지를 다 아시는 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1초 뒤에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내가 지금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나를 믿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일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 기도 시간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